이제 방금, 방금 플랫 찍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세 시부터 엘든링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엘든링 하려고요. <laughs> 어, 방금 플랫 찍어가지고. 근데 확실히 십이수트라게 영상 조회수가 높다. 이거는 거의 일만 회 다 돼가고 조회수가. 이러니까 내가 십이트라 영상을 계속 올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오죽하면 내가 이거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만들었겠어. 내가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만들었겠냐고.
십이트라기가 낭만, 십이트라기가 낭만, 채널 이름 낭만의 덱, 영상 이름 십이트라브, 채널명은 낭만 덱인데 덱에는 늑약한 현실만이 가득하군요. 낭만이 살해당한 현실들을 풍자한 것인가? 아니 근데 니들도 조회수 오만 나오면 그걸로 뇌절.
<laughs> 조회수 오만. 인지도가 높은가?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아무래도 지금 압도적인 일 티어다 보니까 그렇겠죠? 압도적인 일 티어다 보니까. 그래서 사이버 드래곤 올렸다? 사이버 드래곤 올렸더니 조회수 <laughs> 백칠십오. <laughs> 어. 그래서 며칠 전에 이 영상 올렸잖아요. 이것도 그냥 제목에다가 옆에 샵 십이 스트라게라고 적어 놓기만 했는데 사이버 드래곤 조회수를 넘으려 하고 있어. <laughs> 어. 내가 이래서 십이 스트라게를 계속하는 거 아니야? 낭만이 살해당한 게 아니라 이기는 게 낭만이다. <laughs>